두 가지를 정리할게요. 첫째, 엔화 약세니까 무조건 일본 상장 ETF 사면 수익 난다는 건 아니에요. 엔화가 강세로 돌아서야 환차익이 생기니까요. 엔화 약세가 더 지속되면 손실 가능성도 커요. 둘째, 일본 상장 이티에프니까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보다 무조건 유리하다는 것도 아니에요. 거래량, 유동성, 세금 환전 비용 등을 함께 고려해야 해요. 일본 거래소에는 해외 자산 이티에프가 많긴 하지만 유동성이 항상 좋진 않거든요. 즉, 이건 한방 노리는 투자보다는 환율 자산 가격 흐름을 함께 보는 전략적 참여가 맞아요. 나의 경험과 생각. 제가 예전에 환율 변동 때문에 곤란했던 경험이 있어요. 몇 년 전 달러 강세 기대감에만 집중해서 해외 주식 매수했는데 환율이 예상과 반대로 움직여 수익이 많이 깎였던 적이 있거든요. 그때 자산 가격만 보고 환율을 놓쳤다는 반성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번에 일본 상장 이티에프를 고민하면서 제가 스스로 세운 원칙이 있어요. 엔화 강세 기대가 확실할 때만 일정 비중 투입. 전체 포트폴리오의 오백십 퍼센트 이내로 제한. 환율, 자산 가격, 수수료 모두 점검. 이렇게 하니까 마음이 조금 더 편해졌어요. 여러분도 이 전략을 통해 엔화 흐름을 놓쳤다고 스트레스 받기보다는 좋아 보여요. 하지만 리스크도 있어요 라고 스스로 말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지금이 기회일까? 결론과 제안. 결론적으로 말하면 지금 일본 상장 ETF 투자는 엔화가 약세에서 강세로 전환될 것이라는 전제가 맞다면 기회예요. 특히 미국 장기 채권이나 글로벌 기술주 등 자산 가격 측면에서 모멘텀이 보이니까요. 다만 그 전제가 흐트러지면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저는 장기 포트폴리오 일부용으로 참여하되 분산 매수 전략을 추천해요. 그리고 한국인이라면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와 비교해서 수수료 환전 비유동성 등을 꼼꼼히 따져보는 게 중요해요. 끝으로 환율은 예측이 아니라 대비라는 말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결론. 엔화 약세가 길었던 만큼 반등할 때의 기회를 노릴 수 있는 일본 상장 이티에프는 흥미로운 선택지예요. 하지만 이건 마치 환율과 해외 자산을 함께 보는 복합 구조이기 때문에 단순히 환율이 이렇게 내려갔으니 무조건 좋다라고 단정하긴 어렵습니다. 여러분이 실생활에서 투자 흐름을 놓쳤던 경험이 있다면 이번엔 조금 더 여유를 갖고 환율, 자산 가격, 수수료까지 같이 체크해보세요. 추천드리고 싶은 건 오 년 이상 긴 호흡으로 포트폴리오 일부에 가볍게 포함시키는 것이에요.